네, 안녕하세요. 스타 알려주는 블로거 시론입니다. 스타크래프트 등급전 1대1이고요. 예, 플토전입니다. 예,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겠죠. 이 맵은 저도 랜덤 맵으로 했는데 저도 뭐 태어나서 처음 하는 맵입니다. 저도 <laughs> 맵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고요. 단지 이제 말씀드리자면 이제 4인 맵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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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제 11시, 1시, 5시, 7시 이렇게 4인 맵이 되겠습니다. 4인 맵이 되고 이제 앞마당이 있고 입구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어차피 프로토스 전이니까 뭐 이렇게 입구를 막고 이제 포지를 하고 포토를 막고 이제 앞마당을 먹고 이렇게 좀 중장기전 힘싸움으로 가보자. 이제 드라군전으로 해서 그렇게 가보자. 그럼 이제 일반적으로 토스전에서 앞마당을 가져가고 포토를 이렇게 막고 앞마당 가져가면은 상대방이 앞마당이 좀 느리다. 그러면은 이제 그 리버로 가서 리버로 이제 너가 앞마당 갔으니까 거기에 대한 책임을 져라 해가지고 이제 앞마당도 때리고 본진도 때리고 하는 어떤 그 빠른 리버를 이제 보통 많이들 구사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 정도는 이제 간파하고 이제 그럼 너는 리버 아니면 다크 뭐 이쯤으로 가겠네. 힘싸움은 내가 자신 있어 해가지고 이제 무조건 나는 dragoon을 많이 모으고 이제 많이 모은 dragoon으로 이제 승부를 볼 테다. 이제 리버가 오면은 한타 맞고 나가겠다. 이제 그런 계획을 잡고 이제 처음부터 이제 어떤 게임을 임하는 그런 자세를 이제 잡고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제 시간은 지금 이제 물론 저는 정찰을 돌았겠죠. 정찰을 이제 대각선부터 돈 이유는 대각선에 있으면은 저의 계획이 좀 더 좋겠다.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게이머들은 이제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뭐 이렇게나 이렇게나 이제 수직, 아 수직 아니고 이제 직선으로 돌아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대각선에 있으면은 상대방이 이제 정찰도 늦게 확인할 테고 무조건 두 번째니까요. 그리고 이제 진출도 꽤 느릴 테다. 따라서 이제 포토 한 개 정도로 이제 앞마당을 이제 안정적으로 먹고 이제 다수 dragoon을 모아서 이제 뭐 너가 뭘 하든지 이제 다수 dragoon으로 이제 힘으로 밀어붙이겠다. 이제 그런 계획을 이제 초안을 잡고 이제 시작하는 걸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제 정찰도 대각선으로 돌면서 제발 대각선에 있어 줘라. 뭐 그런 이제 마음도, 물론 대각선이 아니더라도 가까운 여기에 있더라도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버리면은 정찰이 늦고 따라서 이제 질럿이라든지 뭐가 늦게 올 수도 있겠죠. 일단 예, 보시겠습니다. 예, 보시죠.
예, 지금 대각선에 있는 프로토스는 저의 예상대로 이제 그 직선, 이 직선으로 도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저는 두 번째에 발견되겠죠. 그렇게 빠른 정찰로 발견되는 것은 이제 아닙니다. 아, 제가 이 가스러시도 염두에 두고 있었는데 가스를 빨리 가버리네요. 왜냐하면 제가 앞마당을 먹으면서 상대방에게 가스러시를 가하면은 그만큼 또 시간을 상당히 많이 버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포토로는 절대 그 질럿에게는 제가 뚫리지 않는다는 그 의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가스러시가 간다 하면은 이제 그 리버를 더 늦출 수가 있다, 그런 말이 되겠죠. 이게 저의 프로토스입니다. 예, 적군은 이제 저한테 이제 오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 맵이 처음이라서 이렇게 건물 짓는 것이 맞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 사람이 앞마당에 이렇게 하는 걸 보니까 좀 하는 사람 같은데 이제 이런 저는 생각을 좀 가지긴 했습니다. 보통은 이제 맵에 대해 이해가 잘 없으면 본진에다 뭘 하겠죠. 물론 저도 맵에 대한 이해가 없지만 이제 그래도 그 스타를 이제 그 프로게이머들 하는 걸 이제 TV로 이제 재미 삼아서 구경도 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이런 기초적인 것들은 이제 다 알게 됐습니다. 이제 네, 가스 짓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질럿이 바로 올라오죠, 나오자마자. 왜냐하면 이 질럿은 글쎄 이 정도 아까 이제 입구 one pylon 이 포지를 발견했는데 probe가 뭐 이 정도 되면 질럿 입장에서는 누구라도 이제 여기 분명히 공간이 있을까 해서 이렇게 좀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들어와서 돌아서 들어갈 수도 있고 뭐 아무튼 이렇게 질럿이 잠입을 하면은 뭔가 해내지 않을까, 이제 그런 이제 일단 질럿만 무빙으로 들어가자, 이제 그런 이제 마음이 이제 있을 겁니다. 네, probe가 잡힌 걸 확인했죠. 이제 이 질럿이 잡았습니다. 지금 one gate, 전형적인 이제 one gate cybernetic core는 이제 그 빠른 로보틱스라고 이제 유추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은 이 거리가 멀어요. 이게 4인맵에서 대각선은 그래도 꽤 먼 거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 입장에서는 아, 그냥 귀찮은데 한번 리버로 봐봐. 한번 이제 수송선이 좀 이렇게 좀 뭔가 이렇게 빠르다는 느낌이 있겠죠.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제 풀토전의 리버는 몰래 리버가 좋지 않나. 예를 들어서 모두가 다 이 맵에 대한 어떤 그 이해가 별로 없다 보니까 뭐 이런 데서 숨겨가지고 몰래 리버로 이렇게 가는 것도 뭐 그거는 이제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 예.
예, zealot이 들어왔죠. 제가 이 probe로 못 오게 막았는데 이게 막 포토 맞으면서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에너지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 정도는 이제 probe로도 막을 수 있다고 저는 이제 생각해서 이제 probe로 이제 이 zealot을 이제 처치하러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무빙으로 이제 들어오려고 하죠. 이렇게 저는 이제 꽁으로 이제 zealot 두 개를 이제 없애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에게 지금 이 타이밍에 zealot은 그렇게 뭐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의 그 본 작전은 이제 이 리버기 때문에 지금 뭐 zealot을 한두 개 던져가지고 조금이라도 피해를 준다? 그러면 이 사람으로서는 이제 어떤 이제 쓸모없는 zealot으로 좀 큰 수확을 거둔 셈이죠. 저는 이제 cybernetic core가 좀 늦게 올라가죠. 늦다기보다는 이제 <clears throat> 이 친구가 상당히 빠른 겁니다, 지금. 이제 2게이트, 3게이트, 이제 3게이트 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아니, 보니까 돈이 많이 남네요, 지금. 돈을 모으고 있는 건가? 리버를 가기 위해서. 아, 돈을 좀 모았군요. 바로 reaver, observer, 이제 수송선을 뽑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250이 남는데 이런 돈이면은 좀 게이트를 우선 한 3개를 정도 지어놓고 리버가 실패하면 또 물량으로도 대처하겠다. 뭐 그런 것도 좀 필요하지 않나. 2게이트. 저는 이제 3게이트죠. 이제 앞마당은 이제 돌아가고 있습니다. 저도 맵을 모르다 보니까 이제 시야 확보 차원에서 좀 pylon을 좀 이렇게 넓게 쓰자 이렇게 이제 하고 있습니다. 이 zealot은 이제 제가 처음 뽑은 zealot입니다. 이것은 이제 정찰용입니다. 정찰용. 이 zealot의 강한 맷집을 이용해서 뭐 운이 좋으면 한번 들어가 보자. 그래서 한번 뭐 하는지 보자. 이제 그런 이제 용도로 뽑은 zealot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때 저는 앞마당 먹을 거라 생각했는데 아직 앞마당 안 먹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아, 이 프로토스가 그렇게 강력한 토스는 아니구나 라고 이제 어느 정도 안심을 하고 들어왔습니다. 사실 토스전에서 상당히 위협적인 것은 이제 물량 토스입니다. 이제 물량이 많으면은 그 물량, 그 무식한 토스를 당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토스가 가장 두려워하는 토스는 무식한 사람이다. 물량으로 승부하는 그런 이제 무식, 저는 이제 나중에 또 혹시나 하는 그 세 번째 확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습 빌드는 사실 어느 정도 스타에 익숙한 사람들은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습니다. 물론 이거를 리버를 하면서 리버도 지금 이게 이렇게 혼자 갈 게 아니고 이게 한 그래도 아쉬운 대로 뭐 zealot 한두 개랑 dragoon을 태웠으면은 이게 좀 이렇게 뭐 dragoon이라든지 zealot 맷집하면서 리버가 좀 쏘고 할 텐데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토스전에서 가장 위협적인 것은 물량이고 저는 가장 위협적인 이제 물량을 가겠다 해서 이제 점점 이제 게이트 늘어나는 이제 타이밍이죠.
이제 4게이트가 되겠습니다. 4게이트가 되고 이제 공업을 시작했습니다. 아, 여기 이거 여기를 태워가면 되겠다. 아, 태워갑니다. 어느 정도 예상을 했죠, 저는. 이때는 이제 미니맵을 보는 게 중요합니다. 리버는 반드시 옵니다. 따라서 이제 빠른 대응이 중요하다. 바로 일꾼을 바로 빼야 됩니다. 하지만 저도 이제 조금 반응이 느린 거죠, 이게. 그래도 뭐 다행히 일꾼 손실은 없이 뭐 리버는 어느 정도 이제 어떤 리버의 움직임 정도는 이제 파악했다. 이제 그 정도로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이제 앞마당 가져가는 걸 볼 수 있죠. 앞마당 가져가면서 이제 토스도 이제 어느 정도 물량전을 대비하겠죠. 그래도 돈이 많이 남습니다. 손은 그렇게 느린 편이 아닌데 돈이 많이, 이렇게 한 번에 이제 건물을 하는 그런 게 있군요. 돈이 많이 남는 게 아니고 제가 더 돈이 남습니다. 예. <laughs> 제가 더 돈이 많이 남습니다. 아, 이거는 제가, 리버가 이렇게 치니까 속수무책인 거죠. 왜냐하면은 dragoon이 나가려고 했는데 이게 안 나가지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 알맹이하고. <laughs> 그래서 이거는 아, 잘못 지었구나 해서 이제 아, 이거는 이제 실수했으니까는 그냥 주자 해서 이제 저는 이제 업그레이드를 포기합니다. 이거는 업그레이드를 포기하고 포기하죠. 업그레이드를 포기해버리고 여기다가 포지를 지어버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량이 별로 많지가 않아요. 이렇게 되면 한 dragoon이 거의 한 부대 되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 정도 되면 이제 제가 감당을 못 해내죠. 저는 이제 dragoon을 많이 모았죠. 가스가 부담스러우면 발업 zealot이라도 어떻게 준비해서 한 zealot이 한 부대 이렇게 하면 상당히 위협적이죠. 토스전에서는 이런 리버 운영이 또 항상 이제 운명처럼 이제 사용을 하지만 기초적으로 압도적인 물량이 또 있어줘야지 이 리버가 그때서야 이제 그 리버가 진가를 발휘합니다. 왜냐하면 물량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때 리버가 상당히 골치가 아픈 게 돼버립니다. 하지만 물량이 별로 없는데 리버가 있다 이러면 이제 같은 토스 입장에서는 아, 이거는 그냥 천천히 잡자, 그 정도로 이제 생각을 하죠. 저는 이제 꾸준히 이제 dragoon만 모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상대방 앞마당이 느렸기 때문에 여기서 뭐 일꾼이 잠시 돈을 안 캐더라도 그렇게 크게 피해를 입는다라는 이제 그런 생각은 별로 없습니다. 상대방이 아까 zealot이 갔을 때 앞마당이 있었으면은 아, 이 일꾼이 일을 왜 못해 하면서 이제 좀 그런 게 있는데 앞마당이 느렸기 때문에 저는 이제 차분한 마음으로 이제 진출을 하죠.
그러면서 이제 로보틱스도 준비해야 될 타이밍이 되겠죠. 진출을 할 때 다크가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인구수를 보시면 압도적이죠. 지금 압도적인 이제 물량으로 이제 상대방 진영을 갑니다. 3게이트, 4게이트, 이제 25게이트 넘어가고 저는 한, 둘, 셋, 넷, 4게이트. 그래도 많지, 저도 많은 게 아니군요. 4게이트에서 그래도 안정적으로 모았던 물량을 이제 뽑으면서 계속 공격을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되면 끝난 거죠. 이제 일꾼이 다 나왔다는 것은 끝난 거를 뜻하는 것이 되겠죠. 네. 네. 아카이브가 방금 올라갔던 걸 확인했는데 이제 뭐 이렇게 이제 게임은 끝났습니다. 토스전은 이제 그렇습니다. 이 토스전은 사실 초반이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질럿이 발이 느립니다. 때문에 이제 마음 먹고, 아, 한번 내가 포토를 먼저 깔고 선포토 앞마당을 먹겠어. 그리고 물량으로 해버리겠어. 이렇게 이제 계획을, 초안을 잡으면 그 초안이 성공할 확률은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토스전은 이 앞마당 확장에 이은 이제 어떤 그 물량 공세, 그 타이밍 물량, 물론 앞마당을 먹음에 따라 위험 부담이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아까 기습적인 질럿이라든지 그 질럿을 조금만 운영을 잘했더라면 저도 이제 여기서 상당히 버벅거렸을 테고, 버벅거리면은 이 앞마당 빨리 가는 그 의미가 없어지게 되는 그런 상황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그 자잘한 어떤 초반에 대한 대응이 중요할 테고, 그리고 연이어서 이제 제가 아직 갖춰지지 않았을 타이밍에 오는 어떤 리버라든지 다크 드랍 이런 것들을 이제 좀 이렇게 주의한다면은 이 입구를 포토로 한번 막고, 물론 포토로 막기 위해서는 정찰을 하고 상대방을 이 정도 포토면 막을 수 있다는 그런 어떤 자신감, 거기서 오는 이제 그런 자신감도 좀 필요하겠죠. 그런 자신감을 갖기 위해서는 다양한 토스를 상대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아, 이 정도 되는 토스는 이걸로 막을 수 있어. 어, 뭐야 이거. 야, 이 토스는 지금 심각한데? 앞마당 안 돼! 하면서 바로 이제 본진에서 게이트를 해가지고 또 가는 그런 것도 있고, 그런 판단들은 이제 여러 가지 경험에서 온다. 그리고 이번 게임은 어떤 계획대로, 나름의 계획대로 한 98%는 계획대로 이제 됐다. 뭐 그렇게 이제 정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토스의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은 이 돈이 좀 계속 남았죠. 남았는데 이 리버를 조그만 옵션으로 두고 기본을 물량으로 갔었더라면 어땠는가라는 이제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리버를 메인으로 두고 리버가 실패하면은 그때 돼서 보자. 그런 거는 이제 요즘은 좀 힘들죠. 그래서 이제 물량을 기본으로 하는데 일단 물량으로 살살 이제 힘겨루기를 하면서 리버도 한번 가지고 이제 우선은 물량 대 물량으로 부딪혀 보면서 리버로 가는 게 좋다. 물론 기습 리버가 성공할 확률도 높습니다. 하지만 글쎄요, 상대방이 토스전이라면은 그 리버 정도는 다 예상하기 때문에 이제 그 리버보다는 그래도 이 물량전이 좀 더 안정적이고 또 이 물량이 상대방을 위협하는 그런 토스전이 되겠다. 뭐 그 정도로 오늘 정리가 되겠습니다. 스타크래프트 1:1 전략 분석 여기까지고요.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